야야야, 잡혔다!
야야, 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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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 깜짝 놀라서 왔다 이.
<laughs> 딜딜듀오 가자!
가자!
미션 있나요?
자, 미션 받습니다.
딜딜듀오 미션.
미션 받습니다. 미션 받습니다. 미션 받습니다.
미션 받아요! 자, 기다리고 기다린 딜딜듀오 가봅시다.
드디어 왔습니다.
승리시 5억 가자 킬킬.
아, 저만요? 나이동. 자,
승리시 3억. 알겠습니다.
킬 많은 사람 5억이요.
킬 높은 사람 1억.
좀만 줘.
이제 들어온다.
밀었어 밀었어 밀었어.
이거 나이스.
짤짤짤짤.
도착했어요.
땡겨볼래요?
오래 다 기절.
상대 시간
천천히 천천히 빼.
백글 상관없어.
근데 우리서 방벽 없다.
아, 나 죽었다. 아, 뽕눈피야 저기.
빼자 빼자. 이제 들어가 볼래? 이제.
가보자.
안 된다.
가자.
안 될 것 같은데?
아, 안전해. 빼.
오케이.
아이고 또 죽네.
난 목숨을 뺐어. 목숨을 빼놨어.
자리 잡죠?
자꾸 또 죽네 그런 거 해주지 마세요. 저 사기 저하되거든요.
튀어왔어 튀어왔어.
아, 또 죽네.
와 이거 죽네?
뭐야.
두둥탁. 이거 꼼짝마 그거 먼저 하자. 꼼짝마 둠피스트.
야
상대 우리 사람 일로
형들
얘네 안에 둔피?
올래.
앞에 가자. 우리 사형 앞으로 가서 꼼짝마 해줘야 돼.
안에 둔피? 가는 중 가는 중. 나이스 컷.
꼼짝마 꼼짝마 꼼짝마.
땡기자.
시그마 시프트 없어요. 시그마 시프트 없어요.
나이스 똥.
나이스.
나이스.
자, 저기 모이라 공 뺐어요. 게이드.
뭐야 야 맥크리.
바로 나이스.
맥크리 성광 없어요. 맥크리 성광 없어.
아, 맥크리, 맥크리, 나가!
기절 나이스.
아! 아이 새끼야! 나이스 킬 들금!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킬 들금!
하나 찍어 기절. 찍어 기절.
시그마 짤?
나이스 컷.
이거
그냥
이런 거 뺄게요.
시그마고 아껴도 될 듯?
그냥
야 공고 깨자.
오래 기절 오래 기절. 나이스.
나이스.
가자!
예. 저기요, 그걸
뭐야.
와, 기다려 좀
이거 맥크리 2층 다시 올려줄게. 가다가 안 올라가대. 오케이. 정면 받을게.
아, 짤!
둠피 안에.
시그마 시그마 시그마.
그리고
와, 나 잘했다.
당겨줄게.
둠피 들어감.
야, 둠피 또 돌라고 한다.
둠피 왼쪽이에요.
야, 꼼짝마 시그마 가자.
물었어요, 다.
와, 다 막았어?
하나 개피.
나.
아, 힐 줘, 힐 줘.
시그마 혼자, 시그마 혼자. 야, 다 뺐다.
왼쪽 다 이렇게. 맥크리.
널 회복시킬.
맥크리 왼쪽으로 싸요.
맥크리 어딨어?
여기 방에.
시그마 성안에.
나이스.
형 둠피 어디 있어?
방착 없어, 시그마. 시그마 여기 성안에 나랑 싸우고 있는데 와줄래요?
오케이, 시그마 확인, 시그마 확인, 시그마 확인.
지금 방착 없어.
방에 갈게요, 이거.
이제 찾겠다.
뒤에 좀 피스.
뭐야.
천천히, 야, 이거.
나이스.
와, 지렸다.
나이스. 둘컷, 둘컷. 앞에 오리사.
어!
봐줘봐.
나이스.
우클릭에 또 죽겠다. 빼. 나이스.
외계지 없다?
뭐야.
야, 우리 사짤, 우리 사짤.
나이스! 상대
나왔어, 나왔어.
기절. 그냥 먹을게.
쏠리는 거 조심. 있긴 하거든, 시그마님.
꼼짝마 있나?
뭐라 기절.
꼼짝마?
뭐라 기와.
모이라 가는 중.
있는데?
꼼짝마, 꼼짝마, 꼼짝마.
와! 루시오 개피, 루시오 컷.
맥크리 완비, 맥크리 완비.
김도영 가자!
가자! 떴다! 나 죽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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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죽었다.
괜찮아, 괜찮아.
오, 맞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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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돌.
아, 오리사, 오리사, 오리사.
들었다, 들었다, 들었다.
오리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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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뺄게, 또 뺄게.
시간 뭔데?
오! 오!
나이스.
나이스.
뭐? 시그마 딜금이
이게 바로 딜. 나다.
아니 근데 딜금이에요 저. 이게 딜딜이지. 이게 딜러지. 아니 누가 시그마는 무조건 딜금이래? 딜러가 딜금이지? 참네. 게임 다들 뭐 한두 번 해보시나?
요새 메타가 딜러가 잘해야지 무조건 이기는 메타잖아, 그치?
그럼.
파이팅! 방심하지 말고.
봤어.
봤어, 나 픽 바꿔야 돼, 픽 바꿔야 돼. 내가 메이 들고 올게.
이거, 뭐야.
빼야 돼.
우리 모이라 죽었어?
상대 기지로 돌자. 갑시다. 하나, 둘. 아이고, A로 벽 치고 가죠.
잠깐만, 밀렸어.
하나, 둘, 셋.
어? 난 메이로 벽 안 쳐도 돼.
아, 오케이, 오케이. 안 쳐도 돼. 고.
간다.
빨리 가, 빨리.
가자, 가자. 2초 뒤, 2초 뒤.
어, 미안.
오.
아, 미안.
잠깐만.
괜찮아, 천천히 하면 되지. 아이고, 끌렸다.
아, 야, 이렇게 까이면 안 돼.
봤어, 올렸어. 아,
나이스.
그죠?
야.
바스 밑에 쓰세요.
시간 앞에 없어.
바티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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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티 잡아줘, 제발. 안 돼.
아, 씨. 느낌 안 좋은데? 야, 메이궁만 차면 돼. 괜찮아. 천천히 해봐. 다시, 다시. 아, 쎄한데, 이거?
나 메이궁 95%?
메이궁 차면 끝나.
어? 뒤 잡았다. 어, 이거 바로 가도 되겠는데? 돌아서 그 메이궁 깔고 싸우자.
상대 시그마공 뺐어요.
가자. 하나, 둘, 셋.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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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쭉 돌아, 쭉 돌아, 쭉 돌아, 쭉 돌아.
그때 찍어줄게요.
야, 뭐해! 야, 이거 안 돼, 이건!
야, 이거 안 되겠다. 아, 공복 깨면 할만.
야, 도현아! 야.
아, 이거 왜 이렇게 됐지? 아, 미안하다.
아니, 그냥 벽 뒤에 메이궁 쏘면 되는데.
먹힐까봐 쫄았다.
아이고, 우리 시그마니 그렇게.
야, 시그마.
와, 씨발, 존나 세다. 아, 씨! 자, 이거.
아, 이거 내가 마크트 던졌다.
이거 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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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아니 왜 메이고 그거 오는 거야?
아, 할 말이 없다, 이거. 왜 한 방에 녹았지? 아니, 어떻게 그게 그렇게 죽... 아, 진짜 이거 아, 씨.
지금 무조건 오는데 도현아.
아, 근데 내가 시그마 먹힐까봐 좀 매트리스 생각하고 했었네. 할 말이 없네. 나 최근 10판에서 1승 9패.
너 이제 진짜 유튜버구나?
저 킬딜금이었어요.
그럼 뭐해?
아이, 근데 그 4분의 그 실수 하나가 이렇게 된 건가?
뚫을 수 있는 궁이 메이궁밖에 없었는데. 그치, 그게 가장 중요한 턴이었는데 바스티온을 뚫을 수 있는 궁은 메이궁밖에 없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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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내가 잘못하긴 했으니까.
어.
아나 짤?
진짜 어떻게 들어가려고요?
아나 짤?
아니, 어떻게 들어갈 건데요?
왜 우리 다 짤? 아, 둘 잘랐는데? 와, 근데 여 속에서 한 명을 더 자른 나는 진짜 뭐지? 아, 우리 나노 채워야 되는데. 정면으로 가죠, 그냥. 정면으로. 이쪽으로 가봐야 방벽.
아, 정면 갑시다. 아유, 2층에 살, 아유.
아, 나 궁 3분에 채웠는데 지금 나노 기다리느라 한 번도 못 썼어. 아니.
아니면 우리 메이를 안 쓰면 뭐 안 돼.
도현이 형 믿어, 도현이 형.
아, 이것도 나한테 모든
나노 겐지?
형 믿을게, 도현이 형.
무게가.
<laughs> 믿을 게 이제 너밖에 없. 진짜 장난치는 게 아니라.
도현이 형, 나 진짜, 나, 형 이거 뭐야. 밀면은 불 켜줄게.
가자. 아, 고고고고.
어, 난리 났다 이거. 야, 위에 시그마랑 겐지. 이 시그마랑 겐지.
아, 힐 안 들어왔어?
어, 에? 포커싱, 포커싱, 포커싱.
나이스. 방벽 깔아, 방벽 깔아. 아, 제발. 메르시 반피? 와, 씨, 발길인데?
아씨.
루시 짤?
와, 아니 브리기테 하면 못 이긴다 이거는.
아.
진짜 와, 나 진짜 잘했는데.
도현이 형 가자고. You can do it.
아, 뒤에 시그마! 아, 나 씨.
나 내려갔다 이거.
내려간다, 내려간다, 내려간다!
시간 딱 맞췄군요.
아, 잔다. 아, 이거.
어휴, 씨. 방벽이 이게 못 버티네, 이게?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아, 내가 딜러 할 때만 이런 같은 게임. 아, 아, 씨.
도현이 형 저거 왜 이렇게 못해 진짜.
아으, 아으, 아유, 화가 나서.
진짜 CPU 차이 15지잖아 형.
아니 개.
CPU 차이. 해멀.
아니, 근데 겐지 차이 개 씹어지네?
개 진짜 씨. 아니 씨. 아니 메르시 써놨어, 모이라 써놨어.
이거 완전히 저기 뭐야, 찐텐인데?
게임. 아, 아, 씨.
아, 존나 웃기네.